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저희가 실제 글로벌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할 때 어, 월별로 혹은 분기별로 하는 정기적인 의사결정이 아니라 월중에 실질적인 어떤 액션을 취할 때 저희가 쓰고 있는 글로벌 매크로의 sentiment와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데이터, 즉 빅데이터라고 부르는 이런 어, 시장의 텍스트 형태로 존재하는, 하지만 이 텍스트를 어, 실제 데이터 혹은 넘버 형태로 저희가 구성을 해서 바꿔서 저희가 이해하고 있는 부분을 오늘 요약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어, 그림을 요약해 보자고 한다면 글로벌 매크로의 sentiment가 어떻게 가느냐, 뭐 버블이라든지 금에 관련 이야기, 중소형주, 그리고 달러, 그리고 조선업, 그리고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내용을 요 마켓 멘탈과 펀더멘탈 형태로 요약을 해서 크게 한 다섯 가지의 테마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 첫 번째로 저희가 이제 어, 구글에 관련된 어, 텍스트에 어떤 검색량들이 폭증하고 있는지를 한번 검토해 봤는데 stock market bubble에 관련된 내용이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사람들이 상당히 두려워하고 있다. 최근에 금리를 혹은 인플레이션의 코멘트를 통해서 시장이 좀 조정받을 수 있겠다라고 두려워하는 투자자들이 globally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저희가 이천사 년도에서 이천팔 년도 때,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버블 사이클이 있었을 때, 이때가 쭉 한번 리스크 때문에 시장에서 약간 어느 정도의 두려움이 왔다가 이천팔 년 리만이 터질 때까지 이러한 부분은 잠정적으로 안정되었다가 리만이 터지고 나서 스톡 버블에 대한 관련 관심들이 크게 줄었다가 최근에 급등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저희가 안전자산이라고 부르고 있는 금에 관련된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금은 사실은 예전에는 실물 수요도 상당히 중요하게 느껴졌는데 금의 투자 수요가 급증하면서 따라서 globally 금시장에서 가장 큰 수요는 이티에프가 되었습니다. 이 ETF 펀드에서 outflow가 나타나면서 실제 고점 찍고 떨어지게 되면 가격이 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조정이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도 고점 찍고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와서는 약간 진정되는 모습이긴 한데요. 아무래도 어, 금 펀드에 관련돼서는 비트코인과 현재 사람들이 강세장이라는 심리가 아무래도 이 금에 대한 수요, 투자 수요에 대해서 어, 취약적인 어, 그런 sentiment를 제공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이번 페이지에서는 저희가 어, 시장의 어떤 sentiment, 그러니까 자, 실제 주식시장의 sentiment 중에서 어떤 부분이 지금 포커스가 될 수 있는지를 한번 공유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공매도에 대한 데이터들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스몰 캡, 미국에서의 가장 대표적인 주식지수는 에스앤피 오백, 다우 삼십, 나스닥, 러셀 이천 정도가 있는데요. 러셀 이천은 중소형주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중소형주 지수가 작년에 삼월달 기준으로 생각해 보시게 되면 코로나십구가 급격하게 이슈가 되면서 공매도가 급증을 했습니다. 급증을 한 퍼센테이지가 약 사십 퍼센트대 초반이었는데 사십이 퍼센트까지 왔다가 지금 삼십팔까지 떨어져서 사 퍼센트 정도 숏 커버링이 일어났고 추가적으로 사 퍼센트 정도 숏 커버링이 일어나게 되면은 기존에 있었던 공매도 포지션에 수렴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가장, 어, 강력한 공매도 대상이라고 할 수 있었던 미국 시장에서의 러셀 이천이 숏 커버링이 일어난다고 한다는 것은, 어, 이월 들어서의 어, 투자 시장, 즉 자본시장에서의 sentiment가 급격하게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프록시로, 즉 힌트를 지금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 달러에 관련된 이야기도 한번 저희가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 앞에 페이지에서 말씀드렸던 중소형주의 이슈도 있었는데요. 미국 달러에 대한 이슈도 사-, 상당히 극단적입니다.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미국의 어떤 경기에 대한 회복력이 되게 좋다, 아니면 강세 시장이다, 즉 자본시장에 대해서 위험 하락세가 뚜렷하게 된다고 한다면 달러보다는 비달러 자산을 살려고 드는 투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speculator들, 즉 공매도나 아니면 투기적인 세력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자금들이 급격하게 공매도, 특히 유에스 달러에 대해서 커다란 숏 포지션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의 레인지를 본다고 한다면 거의 극단적인 수준이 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달러 약세를, 어, 더 상상하기에는 약간 조금 단기적으로는 과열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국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아이엠에프에서 글로벌 무역량을 조사해 보고 나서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까지의 물동량의 회복을 봤더니 감소한 부분을 일정 부분 팔에서 구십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에 해결이 되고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꾸준히 그 회복세를 이어가게 될 것 같다. 생각해 보신다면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 선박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서 글로벌 물동량도 같이 줄어들고 트럼프 행정부 때 보호무역이 강하게 줄어들, 그, 일어나면서 선박 수요가 상당히 미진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선박의 수요가 없었던 것을 감안을 하고 이후에 또 선박의 수요가 증가한다. 바이든 정부에서 선박의 수요가 증가한다. 라는 expectation이 사실 이 데이터에 담겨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희가 지금 가장 이슈가 되고 시장의 어떤 방향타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입니다. 이 코로나십구가 그러면 언제쯤 소위 말한 집단 면역이라는 이슈에 가까워질 수 있느냐, 즉 정상적인 경제활동을 언제쯤이면 할 수 있느냐, 백신이 나와서 언젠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이미 기대하고 있는 부분이지만 뭐 여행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뭐 리테일, 어, 오프라인 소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 모빌리티, 무브먼트 이런 것들로 대표되는 전통적인 저희가 어, 생활 속에서 쉽게 하였던 부분들이 언제 돌아올 것이냐.
그 threshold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자연 면역, 그러니까 한번 이제 걸렸다가 나으신 분들이거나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 기준으로 오십에서 육십 정도 되는 이 그레이 존을 지나게 되면 이때부터는 아무래도 어, 집단 면역이 가능해진다라고 지금 의학계는 보고 있고, 그 시점이 언제냐 보게 되면 유월 달입니다. 즉 이번 유월 달을 기-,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아, 집단 면역 가능성이 있고 실질적으로 백신을 맞는 인구가 절반 이상 되었기 때문에 실질, 어, 소비나 이런 여행이라든지 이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 시기는 아무래도 하반기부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월에서 삼월 사이에 벌어질 수 있는 이런 백신에 대한 속도가 이 정도냐 이 정도냐에 따라서 아마 이 그레이 존은 어, 이게 팔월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오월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진다고 한다면 훨씬 더 근접하게 여행을 비롯한 수요가 능-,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이런 부분을 충분히 감안해서 움직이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저희 역시도 실제 글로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런 부분을 유심히 데이터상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추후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실제 데이터가 업데이트가 된다고 한다면 개별 영상 프레젠테이션이나 아니면 데이터 형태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